수도권의 새로운 중심, 광명·시흥지구. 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주거 정책의 혁신적인 사례, 광명·시흥지구 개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도권 서남부의 핵심 거점으로 떠오를 이곳은 약 천이백칠십일만 제곱미터의 대규모 면적에 최첨단 인프라와 친환경 공간을 결합한 미래형 자족도시로 변모할 예정입니다. 교통, 주택, 산업, 환경까지 모두를 아우르는 완벽한 계획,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최적의 위치와 교통 인프라입니다. 광명시흥지구는 수도권 교통의 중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KTX 광명역을 중심으로 지하철 일 호선과 칠 호선, 신안산선이 가까워 서울은 물론 전국 주요 도시와도 빠르게 연결됩니다. 고속도로망 역시 뛰어나 수도권 제일 순환고속도로와 제이경인고속도로는 물론 이천이십칠 년 개통 예정인 광명 서울고속도로까지 주요 간선도로가 이 지역을 감싸고 있습니다. 특히 남북축 철도가 신설되어 광명시흥지구와 서울을 직결하고 동서방향 도로가 확충되어 지역 내 이동도 편리해질 예정입니다. 이로써 광명시흥지구는 수도권 내 최고의 교통 접근성을 자랑하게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육만 칠천 호 대규모 주택 공급으로 주거 안정 실현 내용입니다. 이번 개발 계획에서 가장 주목할 점은 총 육만 칠천 호의 대규모 주택 공급입니다. 이 중 삼만 칠천 호는 공공주택으로 무주택 서민과 청년, 신혼부부를 위한 안정적인 주거를 제공합니다. 공공분양주택은 만 삼천 호, 공공임대주택은 이만 사천 호로 구성되어 있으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이를 통해 실수요자들이 주거 안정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주택 공급은 이천이십오 년 보상 공고를 시작으로 이천이십칠 년 택지 착공, 이천이십구 년 첫 분양과 이천삼십일 년 첫 입주까지 단계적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세 번째, 첨단 산업과 경제 중심지로의 도약입니다. 광명시흥지구는 주택 공급에 그치지 않고 미래형 경제 중심지로 성장할 계획입니다. 백삼십오만 제곱미터 규모의 자족용지에는 에이아이, 첨단 모빌리티, 바이오 같은 미래 산업 기업들이 입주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구로가산 디지털 단지와 연계해 아이티 및 소프트웨어 지식 산업을 집중 배치하고 중심부에는 주거 기능을 지원하는 상업문화 공간을 마련합니다. 이와 함께 창업지원 단지와 복합 알앤디 센터를 조성해 혁신 인재와 기업이 모이는 수도권 최고의 경제 허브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자연과 도시의 조화, 친환경 도시 조성입니다. 광명시흥지구는 자연과 조화를 이룬 친환경 도시로 설계됩니다. 도시 내에는 약 사백사십오만 제곱미터의 공원과 녹지가 조성되며 목감천 주변은 주민들이 여가와 휴식을 즐길 수 있는 친수공원으로 재탄생합니다. 특히 목감천 저류지를 활용해 순천의 오천그린광장처럼 자연을 품은 휴식 공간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또한 주요 간선도로에 덮개공원을 설치해 보행 친화적인 환경을 조성하고 커뮤니티형 생활가로를 통해 주민들이 모이고 소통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합니다. 다섯 번째, 삶의 질을 높이는 교육복지 인프라입니다. 주민들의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교육 및 복지 인프라도 철저히 계획되었습니다. 유치원 여섯 개소, 초등학교 열네 개소, 중학교 여덟 개소, 고등학교 여섯 개소 등 교육시설이 체계적으로 배치됩니다. 또한 아이돌봄 클러스터를 통해 어린이 도서관, 국공립 어린이집, 돌봄센터 등을 통합 제공해 아이 키우기 좋은 도시로 거듭납니다. 여섯 번째, 사통팔달의 교통망 구축입니다. 광명시흥 지구는 교통망 강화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남북축 철도는 KTX 광명역과 광명시흥 지구를 연결하며 동서방향 도로망은 서울과 부천을 잇는 박달로와 범안로 확장으로 더욱 쾌적해질 것입니다. 또한 인근 지하철 일 호선, 칠 호선, 신안산선과의 연결을 통해 수도권 전역으로의 대중교통 접근성을 높이는 방안도 적극 추진 중입니다. 광명시흥 지구는 단순한 주택 공급을 넘어 수도권 서남부의 경제, 문화, 생활의 중심지로 거듭날 것입니다. 첨단 산업과 교통, 자연과 주거가 조화를 이루는 미래형 자족도시의 탄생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